경매로 다가구 주택을 낙찰받은 후 법무사 수수료를 확인할 때 일반적으로 과다하게 청구될 수 있는 항목을 조심해야 합니다. 법무사의 보수는 법정 기준이 없기 때문에 견적을 비교하고 불필요한 비용이 포함되지 않았는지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다 청구될 가능성이 있는 수수료 항목. 말소등기 대행 비용 과다 청구. 낙찰받으면 기존 근저당권, 가압류, 압류 등을 말소해야 하는데 법무사가 이를 대행하면서 높은 비용을 부과할 수 있음. 법원 서류 대행료. 배당 요구, 명도 소송 관련 서류를 법무사가 대신 제출하는 경우 추가 비용이 붙을 수 있음. 명의 변경 관련 추가 비용. 법무사가 등기 외에도 명의 변경 전기, 가스, 수도 등과 관련해 추가 수수료를 부과하는 경우가 있음. 초과 인지대 and 송달료 부과. 법무사 비용 절감하는 방법. 여러 법무사에게 견적을 받아 비교한다. 불필요한 대행 업무를 직접 처리할 수 있는지 검토한다. 법무사 보수에 대해 명확한 내역서를 요청하여 확인한다. 경매 카페, 커뮤니티 등을 활용해 다른 낙찰자들의 비용 내역을 참고한다. 법무사의 역할은 중요하지만 불필요한 추가 비용을 방지하기 위해 꼼꼼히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